아 진짜.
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얘를 비벼 먹습니다.
여기에 넣고 비벼 먹어요.
와우.
멘토님은 지금 뭐 하고 계시죠? 어? <laughs> 이거 따라오시면 돼요.
귀엽다.
이건 살 안 쪄. 얼음이어가지고.
아니지, 조용히 해. 그래?
저희는 지금 모노레일 타러 왔습니다.
저 혼자 마지막에 탈게요.
살아서 만나요.
<laughs>
저희 1조인데 지금 오늘 처음 뵈시는 분이랑 같이 있거든요.
둘이서 데이트해요.
네, 더블 데이트.
헉? 점점 경사가 높아졌는데?
죽겠다 이제.
우와.
같이 가는 토크를 해봤는데 잘 안 맞아서.
우와.
전남대 여기서 안 보여요.
너무 멀어요.
되게 싸고 맛있다고 그러더라고요.
무서워. 일부러 경사로로 조성을 했습니다. 그래서 거기도 주말 같은 경우에 밑에다가 무대를 설치하면 그 잔디밭 자체가 객석이 돼서 공연장으로 바꿔서 쓸 수 있는 그런 공간을 쓰려고 일부러 경사로로 조성을 했습니다.
저는 5.18 기념재단에서 운영하는 5월 안내해설사 박미성입니다. 만나서 반갑습니다.
보고 올리게 사인 좀 부탁합니다. 항공사격과장
비인도적인 범죄 행위였다.
아이플렉스에 모였습니다. 우리 조각 만났습니다. 만났습니다. 상봉 가족 상봉.
황재균 뭐야?
탈모다.
오, 황재균.
황재균. 진짜 탈모다.
KT 위즈 배정된.
서서 이렇게 듣다 보니까.
그러니까 투어를.
안 힘들었어요, 저는?
네, 솥밥 먹었어요.
어, 괜찮았어?
다 엄청 좋아했어요.
응, 오리탕도 맛있었어.
다행이네. 어? 오이탕도?
오리탕도 다, 응, 맛있어요.
다 먹었어야 돼?
디저트. 수민이가 직접 만든 포동이랑 네잎클로버, 포동이.
되게 웃겨. 한 명 사진 찍고 있고 한 명 맛있게 먹고 있고.
너무 초딩처럼 나와.